짭짤한 시인의 싱거운 이야기. 내 안성탕면 돌리도. 가게에서 점심으로 안성탕면을 막 끓여 먹고 치우는데 손님이 들어오며 Smells good. 그래서 남은 안성탕면 하나를 기꺼이 내주며 그 냄새가 여기서 풍기는 거라고 했다. 근데 어머니께서 활활 타고 있는 펌킨 스파이스 양초에서 나는 냄새 같다고 하신다. 밖에 나갔다 들어오니 웬걸 초 냄새였다. 내 안성탕면 돌리도. 그 손님 그 라면 먹으며 아 매워 속았다고 할지 오 맛있네 할지.